포토샵으로 예쁜 카페 대문 만들어 등록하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카페 대문을 만들어 볼 건데요. 카페를 방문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카페 대문이랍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카페 대문을 예쁘게 만드는 것이 회원 유치에 도움이 많이 되겠죠? 자, 그럼 카페 대문을 예쁘게 만들어 봅시다. 먼저 카페 대문으로 사용할 새로운 문서를 만들어 볼게요. 상단 메뉴 중 파일 메뉴를 살짝 클릭해 줍니다. New, 즉 새로 만들기 항목을 클릭하시고요. 넓이 입력창을 클릭하고 740을 입력합니다. 높이 입력창을 클릭하고 400을 입력하세요. OK를 클릭합니다. 우와, 카페 대문으로 사용될 새로운 문서가 짠 하고 나타났어요. 자, 그러면 요곳에 예쁜 사진을 넣어볼게요. 상단 메뉴의 파일 메뉴를 클릭하시고요. 오픈을 클릭합니다. 열기창이 나타나면 본 CD의 5번째 사진을 살짝 클릭해 주시고요. 열기를 클릭합니다. 우와, 예쁜 사진이 뿅 하고 나타났네요. 그런데 사진의 크기가 조금 큰 것 같네요. 새로운 문서에 넣을 수 있게 크기를 조금 줄여봅시다. 상단 메뉴의 이미지 메뉴를 클릭하시고요. 이미지 사이즈를 클릭합니다. 넓이 입력창을 클릭하고 900을 입력해 보세요. 네, 세로 크기는 크기에 맞게 자동으로 변경되는군요. OK를 클릭하세요. 우와, 사진 크기가 확 줄어버렸네요. 사진 제목을 드래그해서 작업창과 분리하시고요. 자, 이제 예쁜 사진을 새로운 문서에 넣어볼게요. 툴박스의 이동 툴을 클릭합니다. 사진을 클릭해서 새로운 문서로 이동해보세요. 우와, 사진이 새로운 문서에 뿅 하고 들어갔어요. 사진창을 닫습니다.
아, 그런데 사진 위치가 영 마음에 안 드네요. 아래로 조금 이동해 봅시다. 네, 이제야 조금 마음에 드는군요. 자, 이제 이곳에 예쁜 디자인 글자를 넣어 볼게요. 먼저 디자인 글자 파일을 불러와 봅시다. 상단 메뉴 중 파일 메뉴를 클릭하시고요. 오픈을 클릭합니다. 본 CD의 디자인 문자 파일을 클릭해서 선택하시고요. 열기를 클릭합니다. 작업창에서 디자인 글자를 분리하시고요. 툴박스의 이동 툴을 살짝 클릭해줍니다. 디자인 글자를 사진으로 이동해 보세요. 디자인 글자 창을 닫으시고요. 자, 입력된 글자를 수정해 볼게요. 툴박스의 글자 입력 툴을 클릭하시고요. 입력된 글자를 수정합니다. 글자 입력을 종료하기 위해서 툴박스의 이동 툴을 클릭합니다. 자, 이제 카페 대문이 모두 완성되었고요. 카페에 등록할 수 있도록 JPG 파일로 저장해 볼게요. 상단 메뉴 중 파일 메뉴를 클릭하시고요. Save As를 클릭합니다. 파일을 저장할 위치를 설정하시고요. 파일 이름을 입력합니다. 파일 형식을 JPG로 설정하시고요. 저장을 클릭하세요. OK를 클릭합니다. 자, 이제 저장한 이미지를 카페에 등록해 볼게요. 포토샵을 종료하시고요. 카페 관리자 페이지로 이동한 후 상단 메뉴 중 꾸미기 메뉴에 마우스 커서를 살짝 올려놓습니다. 레이아웃을 클릭하시고요. 카페 대문이 잘 보이는 2단 좌측 메뉴 또는 2단 우측 메뉴 형태를 클릭하세요. 바로 적용을 클릭하시고요. 확인을 클릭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카페 대문을 등록해 볼게요. 꾸미기 메뉴의 카페 대문을 클릭하세요.
스마트 에디터를 클릭하시고요. 어? 그런데 기본으로 입력된 카페 대문 이미지가 있네요. 현재 입력된 카페 대문 내용을 삭제해 봅시다. 카페 대문을 클릭합니다. 키보드의 Delete 키를 살짝 눌러서 삭제하세요. 자, 이제 여러분이 작성한 카페 대문을 등록해 볼게요. 사진 넣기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사진 추가를 클릭합니다. 카페 대문 이미지를 클릭하시고요. 열기를 클릭하세요. 올리기를 클릭하세요. 바로 적용을 클릭합니다. 확인을 클릭하세요. 자, 그러면 설정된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내 카페 바로 가기를 클릭합니다. 확인을 클릭하세요. 네, 카페 대문이 멋지게 등록되었네요. 어때요? 강좌가 마음에 드시나요? 동영상 밑에 교육용 CD 바로가기를 클릭하거나 에듀CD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교육용 CD와 USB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고 듣고 클릭하면서 배운다. 컴맹도 가능. 바로 접속해보세요.